11시네.
도라도로 떠납니다.
이게 마지막이 될 것인가, 연장을 갈 것인가. <laughs> 네.
초반에 2층에 막 숨어 있으면은 윈스턴 저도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되네요.
네? 아, 자세가 너무 오래 앉아 있었어요, 오늘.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저도 스크림 연습한다고 저번에 낮에 연습 많이 했더니 저녁에 못하겠더라고요.
<laughs> 근데 저쪽에서 이미 좀 그 뭐랄까 알았어요. 그냥 진짜 파라 보이는 순간부터 졸라 두드리게 맞아요, 진짜. 저
<laughs> 아, 보니까 포커싱이 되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예.
엄청 좋아서. 야,
근데 그만큼
봄님이 정보를 흘린 거 아니에요, 이거?
포커싱이 그쪽으로 가는 거니까 그만큼 다른 사람들이 해줘야죠.
예. 그러게요.
그 뭐지?
예.
그
버텨주세요.
뭐 야타부터 시작해서 메르시도 그냥 막 저를 막 두들겨 패더라고요, 막.
<laughs>
왠지 봄님이 흘렸을 것 같아요, 정보를.
에이,
라인 있고요.
무슨 이득을 본다고.
브리기트 있네요.
아,
한조 바루스님 뒤로 빠지셔야 될
네. 브리기테 여기 있어요. 내려갔어요.
거예요. 라인.
한조 조심.
잡으러 가죠.
한조 밑에 혼자.
한조커.
나이스.
힐 좀 부탁드려요.
아우, 부조화, 씨. 자리야 반피. 아니, 자리야 아닌가?
브리기트 컷, 브리기트 컷.
라인 잡, 메르시 보온중, 메르시 보온중.
아, 브리기테구나.
아, 야타 보온중, 야타 보온중.
메르시 반피.
재장전이요?
야타, 야타, 야타. 나이스.
저 잘렸어요.
라인.
라인 반피요, 라인 반피.
라인 자요.
주고.
한조 반피, 한조 반피.
오른쪽.
자리야,
아, 왼쪽.
라인 부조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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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아니, 나를 때리네.
용이.
빼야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제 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철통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지.
우와, 무서워라.
이거 브리기테 있는 게 낫겠는데요? 지금 저쪽이 원딜로 가져가니까.
와. 오른쪽에 한조 있어요.
진짜 한조도 잘 쏘는.
베이스 쪽으로.
한조 2층에 지금도 있나요?
아니, 없어요. 내려갔어요.
네.
야타가 나를 엄청 쳐다보네, 진짜.
아, 이거 좀 튀어버리네.
나이스, 나이스. 한조 짤.
한조 컷.
저기 라자밖에 없어요.
라인 컷.
왼쪽에서 와요.
한번 밀렸고요. 나이스.
도대체 저 상황에서 한조 궁을 왜 쓰는 거지?
사마님, 디바 공 던질 때 라인한테 돌진 부탁해요.
왼쪽 방에 한조 있어요.
아, 아닌가?
아,
왼쪽 방.
아, 브리기테 있구나.
네네. 할 때 제 돌진 박을게요.
뒤에 브리.
아이고, 아이고. 아, 선생님 너무 멀어가지고.
오. 나이스.
괜찮아요.
화물이요?
살린다.
하나 부활해요.
브리기테 살렸어요.
라인 자요, 라인 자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아,
저희 방벽 없어요, 저기. 브리기테 반피. 브리기테.
브리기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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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기테.
아.
아, 이거 진짜.
아이, 메르시 진짜, 씨.
라인 재웠어요. 빠지세요.
와, 이거 완전 유리했던 것 같은데.
아니, 초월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아, 초월이었어요?
예.
네, 초월이어가지고 제가 가까이 있었으면은 수류탄 날렸는데 멀리 있어가지고.
아, 완전 딸피대. 나이스. 아, 네, 그게 없어요, 방벽이.
누구요, 누구요?
아, 매트릭스 없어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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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메르시. 어. 앞에 가서
오.
들어가겠죠?
예.
또 왔어요.
저희 제일 안정적이긴 하네요.
모이라 나왔어요? 원래 있었나?
좌측에 맥크리 소리.
저 라인 궁 뚫으면 쓸 수 있을래나?
저 궁 던지면 라인 돌진 가능할까요?
네, 해주세요. 오.
던졌습니다.
아, 이런, 이런.
한 명 컷. 그래도.
메르시 컷.
메르시 필, 메르시 필.
화물, 화물, 화물.
어어어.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화물 들고 오고 계시죠?
화물 오고 있어요.
화물 밀고 있죠?
네.
아.
목적지에 도착.
메르시, 메르시 완전 딸피.
메르시, 메르시. 나이스.
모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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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솔저 필.
나이스.
어,
어, good, good, good.
와.
점수 3대 0. 공수 변경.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왠지 시작부터 뚝배기 따지고 시작할 것 같은데. <laughs>
잠깐 차분하게 평화를 즐겨볼까요?
이거 일단
물론 그리 길진 않겠죠.
네.
해볼게요. 처음에.
네, 어떤 거요?
야타 해볼게요. 처음에.
아, 예.
네, 네.
꼼꼼히 하는 걸 잊지 마세요. 적의 공격까지 30초.
네.
5, 4, 3, 2, 1. 공격이 시작입니다.
오, 뭐야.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파라 부조화.
말끔히
와.
상대 팔에 어디에 있어요? 어?
계단이요.
도망갔어요.
못 올라오고 있어요. 어, 뭐야.
파라 본 중.
아, 안 보여.
아, 힐 밴.
저희 내려갈게요.
맥크리, 맥크리 있어요.
저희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어, 아.
일로 오세요.
맥크리, 맥크리. 힐백방.
아나컷.
파라 부조화.
파라 반피.
저희 파라 없어요.
파라 부조화 또. 여기 힐 안 돼요.
아.
예,
저,
자리야, 자리야.
괜찮나요?
라인 부조화.
저희 포커싱 얘기 계속 해주면서 그냥 때리면 될 것 같아요.
네.
라인 부조화요.
라인필, 라인필. 아씨.
파라
여기
저 자요?
짤.
파라.
아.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
자리야 너무 아파요.
아이, 난 왜 이렇게 에임이 안 맞냐.
비빌 수 있나요?
비비고는 있어요. 근데,
아, 파라, 파라. 아, 지금
이게 생겼는데요?
빼야겠죠?
예, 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맥크리에 파라니까 이게 너무. 오.
파라본 중, 파라반피. 먹었어요.
어,
파라 짤.
와, nice, nice, nice. 대박.
초를 너무 빨리 써버렸다. 라인 부조화요.
오, 무서워, 무서워. 자리야 너무 빨개요.
아, 야타 내릴게요.
라인 컷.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딸피.
파라 짤.
아, 나이스 힐.
이게 맥크리 같은데? 잘못 들었나?
아, 잔다.
오, 저 자리야 너무 빨개요.
2층에 파라요?
아, 이거 어쩔 수 없네요.
아,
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잠깐만.
못 비비겠죠?
조금 애매한데요,
비벼봐요?
비빌 수 있으면은 비벼주세요.
근데.
저 궁 있어요.
근데 안 된다.
아우, 돌진 박았는데.
이거
아,
빠지시죠?
원래 머뭇거리면은 안 그거죠.
뺄게요.
오른쪽에 맥클이요.
아,
네.
여기 위도 없어요.
아이고, 위에 있는데.
아, 잘 재웠는데.
자리야 반피.
와, 자리야 케어.
사양 뺐어요.
나왔어요.
뒤에 파라, 뒤에 파라.
파라 잡았어요.
여기 맥크리 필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아, 이거 또 깨졌네.
뒤에 맥, 뒤에 맥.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나옵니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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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저희 <laughs> 1인궁까지는 아닌데 그냥 메르시하고 자리야.
예, 2인궁, 2인궁. 잘 높이셨어요.
아, 너무
2층으로 오는 것
힐러만 잘라도.
너무 빨개가지고 어떻게
같아요. 왼쪽 2층.
네.
끊을 방법이 없더라고요.
아, 잘하셨어요.
아,
왼쪽 2층에 2명 올라온 명. 아이고.
라인 궁 빠졌어요. 파라 왼쪽으로 올라가네요. 2층으로요.
그죠? 이거 빠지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를.
네.
아,
메르시 반피.
파라 잡으려다가.
파라 왼쪽으로 돌아요.
사말님, 궁 던집니다.
네네, 네네네. 아유, 저 궁. 아, 죄송해요, 이제.
궁 던지셨어요?
갇혀가지고.
네, 던졌어요. 나 죽었어요.
어, 뭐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아.
우와. 저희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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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화물에 라인이랑 파라.
파라 컷.
아, 라인 한 명 남아있네요.
라인밖에 없어요.
저희 나가면 돼요.
네.
오, 무서워, 무서워.
재웠어요, 재웠어요.
라인. 어.
깨웠어요, 제가. <laughs>
아, 괜찮아요.
감사.
일단 못 들어오게 하는 게 목적이었어. 파라요?
파라 반피.
자리야 반피. 자리야 반피. 힐 받았다.
아이고.
와, 대박이었다, 방금.
아이고, 아이고. 리퍼 있어요.
우와.
우와.
아, 나 한조 되게 못하네.
와, 이거 누르자마자.
아, 예.
이런.
고맙습니다.
아우, 진짜. <laughs> 게임 힘드네요. <laughs>
아, 예.
저희 자리야 말고 그거 맥크리 해주세요.
잘해요.
아, 맥 안 되나요? 아니면 솔저나. 아, 아니면 다른 거. 트레 가능하신가요? 트레, 카페님이? 아, 카페님.
파라 할까요?
네, 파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제가 곁에 있어요.
근데 저기가 그 맥파라를 하면은 제가 너무 두들겨 맞아요. <laughs>
화력이 엄청 좋아요. 저 봤는데 맥파라라서 맥이 잘 써요.
아,
일단
트레가 맥이 안 돼.
수련님이 솔저 하셔야 되나? 아, 모르겠네요.
근데 솔저가 못 버틸 거예요.
일단 해보죠.
잘하는 편이 아니라서.
아니 잘하시던데.
만슬님이 저거 한조를 잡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치료해드릴게요.
근데
여기서 한조 하면은
60%니까
얘네가 라자 있어가지고.
똑같이 잡고 나왔네요. 아,
아이고, 아이고. 내려갈게, 내려갈게, 내려갈게요.
네, 내려가시죠.
남은 시간 30초.
파라랑 메르시 완전. 아, 잘못 봤다.
아, 이런. 저 라인 힐 될까요?
재장전이요?
맥크리,
남은 시간 10초.
어, 잔다.
나이스.
레니베?
라인 보고 있어요.
아,
아,
이걸 재운다고?
오른쪽 맥, 오른쪽 맥.
맥크리, 맥크리, 맥. 계단에.
어이!
자리 재웠어요. 자리 재웠어요. 왼쪽에 위도, 아니, 조심하세요.
맥크리 먼저 봐요.
머리에 파라, 머리에 파라. 파라 반피.
아!
아이. 나한테 와, 이걸.
와.
아.
아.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못 바꾸네, 씨.
궁을 모아서 한 번에 먹죠? 아, 제가 계속 깨지는 바람에.
아니, 지금 깨질 수밖에 없어요. 좀, 지금 상황이. 아까랑 다르게 지금 투탱이니까.
한 번만 막으면 될까요? 어차피 너무, 예.
네. 아, 파라 완전 풀 케어인데요?
예, 아, 저기,
저 힐 좀 가능할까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전원 처치.
저희가 캐리 성공이 없으니까, 모으는 게 없으니까, 이게 때려잡질 못하네요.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만슬님 좀만 좀 드려요.
뒤로, 뒤로, 뒤로. 아, 하나씩 잘리면 안 되는데.
저 궁 던질게요.
네네네네네.
나이스.
아.
목표를 포착했다.
라인 컷.
진짜 많이 밀렸는데. 1분 가지고 너무 많이 밀렸어.
점수 3대 5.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이거 파라 무시하고 돌진으로 가볼까요? 맥크리를 먼저 잘라버리고 카페인님 프리딜하게.
파라가 무시가 안 돼요. 이게 지금 저희가 될라나? 모르겠네.
저도 윈스턴 해볼게요. 여기 저도 맥크리한테만 뛸게요.
맥크리나 힐러를 좀 먼저 잘라버리고 나면은 카페인님이 프리 딜이거든요.
예.
공격 시작까지 30초.
그러면은 파라를 때리든 뭘 하든.
아니면은 만슬님이 한조 잡고 제가 힐러 브리기테나 그런 걸로 유지해서 쭉 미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해도 세고요.
겐지 하실래요? <laughs> 네.
겐지는 진짜 제가 저번에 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저,
나쁘지 않으시던데.
일단 한조 일단 해볼게요. 그러면.
네.
3, 2, 1.
근데 어려울 것 같은데. 네, 공격이 많아가지고.
공격을
저기 파라 있을 거니까 그거는 그 아나랑 같이.
메르시 반피.
저 윈스턴 뛸게요. 하나, 둘, 셋.
아,
내려갈게요. 아유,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파라 반피.
저,
화물 밀고 있어요. 윈스턴 힐 돼요?
아, 이거
뺄게요.
예, 빼야 될 것 같은.
내릴게요. 한조 안 될 것 같아요. 다른 것 같아요.
한조 안 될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내 에어샷이 너무 안 들어가네.
메르시 볼게요. 메르시 빠졌다. 라인 잡을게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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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죽어라!
아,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와. 아, 라인 필이었는데, 진짜.
아, 좀만 안 보면 넘어와 버리네.
2명 동시.
연습이 완벽을 만들죠. 화물을 움직이는 게 좋겠습니다.
아씨, 꼭 이런다니까. 아,
방벽 씌웠습니다.
파르시 좀 뛰어볼게요. 메르시한테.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컷.
메르시 반피예요.
메르시 잡았어요. 저 뛸게요, 윈스턴.
왼쪽에 라인.
오, 윈스턴 좀 살려주세요.
아, 자꾸 피해를 피해요. <laughs>
아, 이거 <laughs> 맞네.
아,
카페인님 힐 좀 해주실래요?
네. 일러요?
저 라인 할게요, 지금.
네.
네, 라인으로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모이면 한 번에 가죠.
감사합니다.
저 왔습니다.
아, 안아보고 있어요. 아,
아, 이게 다 맞는다고?
화물 갈 수 있나요?
안 되네요.
이런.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힘을 못 썼네, 완전.
최고의 플레이. 동시 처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 들어오면 해.